스마트링 아직도 안 써봤다고? 알리 베스트 쓰리. COLMI 알 제로 이 스마트링 진짜 대박 텐션. 이 링 진짜 미쳤어. 손가락에 끼니까 건강 모니터링이 한 번에 가능해. 심박수, 혈액산소, 스트레스까지 체크할 수 있어. 게다가 삼 에이티엠 방수 등급이라서 물에도 안전하고 멋지게 운동할 수 있어. 활동 추적도 완벽하고 수면도 편안하게 모니터링해줘. 어플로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손목에 착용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. 이 가격에 이 정도 기능이면 정말 강추야. 이 남녀 공용 스마트링 알 제로 이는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해 심박수, 혈중산소, 수면 건강 등을 체크할 수 있어. 아이피 예순여덟 방수 기능도 있어서 운동 중에도 걱정 없고 자기 충전 방식으로 편리해. 크링 앱을 통해 각종 언어로 사용 가능하고 활동 추적 기능도 탑탑. 충전 한 번으로 오에서 칠 일 사용 가능하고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일상생활에 너무 좋아. 완전 추천해. 이 스마트링 진짜 좋아. 손가락 둘레 재서 사이즈 선택하는 거 중요하대. 삼 에이티엠 방수 등급이라서 수영도 가능하고 백 가지 스포츠 모드가 있어서 운동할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. 심박수, 혈액산소, 스트레스 수준도 쉽게 체크할 수 있어. 티타늄 스틸로 만들어져서 가볍지만 내구성도 좋을 것 같아. 운동 중에도 심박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다니까 엄청 편해 보여. 이제는 스마트링으로 건강관리를 척척해보는 게 유행인가 봐.